안녕하세요. 문산제일고등학교 수학동아리 시그마 이 학년 사 반 안백산이라고 합니다. 우선 삼백구십육 번을 풀어볼 건데요. 시그마 n이 일부터 무한대로 갈 때 코사인 세타의 이 엔 마이너스 일 제곱이 삼분의 이일 때 세타를 구하는 문제인데요. 여기서 이 문제는 무한등비급수의 합공식을 이용하면 되는데 이 위에 주어진 준식을 무한등비급수 합공식을 이용하면 일 마이너스 r분의 a이기 때문에 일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세타분의 코사인 세타로 둘 수 있고 이, 이 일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세타분의 코사인 세타는 삼분의 이입니다. 그래서 이 식을 정리하면 이렇게 곱해주고 이렇게 곱해줘서 이 코사인 제곱 세타 플러스 삼 코사인 세타 마이너스 이는 영이 되고 인수분해 시키면 이 코사인 세타 마이너스 일 곱하기 코사인 세타 플러스 이는 영이 됩니다. 그래서 코사인 세타는 이분의 일 마이너스 이가 되는데 이 문제에서 세타는 영부터 파이이기 때문에 코사인 세타의 범위는 마이너스 일부터 일 사이입니다. 그래서 마이너스 이는 되지 않으므로 코사인 세타는 삼분의 세타가 정답이 되고요. 그리고 삼백구십칠 번을 풀면 어, 시그마 n이 일부터 무한대로 갈 때 삼의 제곱분의 일 플러스 이의 n제곱을 구하는 문제인데요. 위에 준식을 시그마 n이 일부터 무한대로 갈 때 삼의 n제곱분의 일 플러스 시그마 n이 일에서 무한대로 갈 때 삼분의 이의 n제곱으로 이 식을 나눠주고, 그리고 이 식은 여기 나눠 주어진 무한등비급수의 합공식을 이용해서 일 마이너스 삼분의 일분의 삼분의 일 플러스 일 마이너스 삼분의 이분의 삼분의 이, 그리고 이 식을 정리해서 쭉 하다 보면 이분의 오라는 정답이 나옵니다. 삼백구십팔 번을 풀어보겠습니다. 우선 엘엔은 이차함수의 그래프가 x축과 맞는 두 점 사이의 거리고, 그래서 이 기역식과 니은식을 연립하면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. 근데 이 식을 인수분해하게 되면 이 식이 나오고, 그래서 x는 삼의 n제곱분의 일, 구의 n제곱분의 이가 나옵니다. 그리하여 두 점이 이렇게 나오게 되는데, 그리하면 엘엔은 삼의 n제곱분의 일 마이너스 구의 n제곱분의 이가 나옵니다. 그래서 시그마 n이 일에서 무한대로 갈 때 엘엔은 일 마이너스 삼분의 일분의 삼분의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구분의 이분의 구분의 이가 나오고, 이 식을 정리하게 되면 사분의 일이 나옵니다.
어, 사백 번을 풀어보겠습니다. 우선 시그마 n은 일부터 무한대로 갈 때 엑스 마이너스 일 로그 이 x의 n제곱이 수렴할 때 옳은 것을 모두 고르는 문제인데요. 우선 기역인 경우 이 무한등비 급수가 수렴하기 위해서는 a가 영이 되고 아니면 이 등비가 마이너스 일부터 일 사이에, 일 사이여야 되는데, 그러면 이 식을 이 식답게 보면 x는 일 또는 로그 이 x가 마이너스 일부터 일 사이에 들어오면 됩니다. 그러므로 x의 범위는 이분의 일부터 이 사이이기 때문에 기역은 참이 됩니다. 그리고 니은에서 이, 이 니은은 그 무한등비 급수의 합공식을 이용한 건데요. 합공식을 쓰면 이렇게 나오는데 이 식을 정리하면 로그 이 x는 x분의 일이 나옵니다. 근데, 근데 이게 y는 로그 이 x와 y는 x분의 일의 교점을 구하는 문제인데, 그러면 이 교점은 이 범위 안에서 한 점에서 만나기 때문에 이건 참이 됩니다. 그리고 디귿은 음, 여기 보면 로그 이가 이 범위 안에 들어가는데 이 범위에 마이, 마이너스 일을 해주고 이로 나눠주면 이렇게 나옵니다. 그러므로 시그마 n이 일부터 무한대로 갈 때 이분의 로그 이엑스 마이너스 일의 n제곱은 수렴하게 되므로 참이 됩니다. 어, 사 번, 일 번을 봐보겠습니다. 우선 이 문제에서 주어진 무한등비 급수가 수렴한다고 하는데 이 무한등비 급수가 수렴하면 아래 범위는 이렇게 나옵니다. 어, 일 번을 보면 어, 일 번은 이 r제곱의 범위를 이용하는 건데요. 이 r제곱의 범위를 이용해서 이 일 번은 일 번에 주어진 식이 수렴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 번은, 이 번은 똑같이 r제곱을 이용하는 건데 이 r제곱을 이용하면 이 식이 수렴하게 돼요. 그러면 수렴하게 되면 이 번의 이 이 번 식은 수렴함으로 참이 됩니다. 그리고 삼 번에서는 R, R을, 어, 마이너스 R을 이용해서 구해주는 건데 마이너스 R이 마이너스 일부터 일 사이므로 이 식이 수렴하게 됩니다. 결국 삼 번 식도 수렴하게 되고 어, 사 번은 이 R 범위에다가 마이너스 이를 취해주고 이분의 일을 곱해줘서 이 범위를 구해주고 이 범위를 이용해서 사 번식이 수렴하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오 번식에서는 어, 이, 이 R식에 이분의 일을 곱해주고 마이너스 이를 취해줘서 이 범위를 구하고 이 범위를 이용해서 이 식이 수렴하지 않다는 것을 보여주는 문제입니다. 따라서 정답은 오 번이 됩니다.